이번에도 저는 태국으로 떠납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태국 방콕이죠. 방콕은 제 지인이 많이 살고 있기도 하고 방콕에 일이 있기도 해서 자주 가는 편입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혼자 가는 게 아니라 동행이 있어요. 예전에 함께 일을 했었던 저보다 한 살 나이가 어린 동생입니다. 말이 동생이지 마흔 넘었는데 한 살 차이면 그냥 친구죠. 그 친구하고 평소에도 여행을 많이 했는데 배려심도 깊고 돌발 변수가 없는 친구라서 이번에도 함께 여행을 하자고 했어요. 그리고 또 한 명은 어릴 적 친구인데 그 친구하고는 평소 같이 자주 술도 마시고 통화도 자주 하는데 해외여행은 이번에 처음 같이 가게 됐습니다. 마음 맞는 친구들끼리 하는 여행이라 가기 전서부터 좀 기분이 들뜨더라고요.
볼거 없으세요?
어, 없어. 이번에도 이 친구와 같이 여행을 갑니다. 젠틀 몬스터. 남자들끼리 태국의 밤문화를 즐기려고 떠나는 거 아니냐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 그것도 어릴 적에 방콕이라는 신세계의 첫 발을 내디딜 때 얘기지 지금처럼 수십 번의 방콕 여행을 다녀온 지금은 그렇게 흥미로운 소재는 아닙니다. 적어도 저한테는. 아주 옛날에는 저도 나름은 방콕의 클럽 같은 곳에서 그래도 좀 먹혔지만 지금은 클럽 입구나 들어갈 수 있을까 모르겠네요. 아무튼 이 영상을 시청하는 분들 중에서 이십, 삼십 대 분들이 있다면 젊었을 때 노세요. 나이가 더 들면 놀고 싶어도 못 놉니다. 아무튼 이번 여행 목적은 휴식이었어요. 그냥 하고 싶은 대로 발길 가는 대로 움직이고 낮에 시간 되면 골프 치고 그런 여유로운 일정을 택했습니다. 제가 이용한 항공은 타이 항공입니다. 대부분의 항공은 방콕에 늦은 밤에 도착하는 일정이었기 때문에 타이 항공을 선택을 했고, 이 타이 항공은 인천에서 아침 열 시 이십 분에 출발해서 태국 시간으로 낮 두 시 십 분에 도착하는 일정이라 도착하자마자 방콕의 오후 시간을 즐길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자주 비행기를 타지만 저는 여전히 비행기 타는 게 무섭습니다. 꾹 참고 다섯 시간을 버텨서 방콕에 잘 도착을 했어요. 방콕에서 택시 번호표를 뽑고 택시를 탔는데 또 택시 기사들이 흥정을 합니다. 미터로 가자고 했더니 아속역 근처 호텔까지 오백 바트를 달라고 합니다. 제가 계속 미터를 이야기를 했더니 미터를 켜도 오백 바트 정도는 나온다고 해요. 평소 같았으면은 공항에 지인이 저를 데리고 왔기 때문에 사실 택시비를 잘 몰랐습니다. 그래서 택시비가 얼마가 나오는지도 궁금했고 대충 옛 기억으로는 한 삼백 바트에서 사백 바트 정도면 도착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서 일단은 그냥 미터로 가자고 했어요. 그랬더니 이 택시기사는 어떻게든 오백 바트를 채우려고 참 요령 없이 운전을 하더라고요. 결국에는 오백 바트 내고 내렸습니다. 그리고 호텔은 익숙한 데를 선택했어요. 괜히 모르는 데 갔다가 실망할 것 같아서 가격 대비 준수한 갤러리아 텐 호텔을 이용했습니다. 가격대는 조식 불포함에 세금까지 포함해서 약 오만 원 정도였어요. 익숙한 게 좋아서 또 여기 아속역에 갤러리아 텐 호텔에 왔습니다. 룸이 뭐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 어차피 여기서 잠만 잘 거니까 뭐 이 정도면 그냥 괜찮은 것 같아요. 가격이 어차피 쌉니다. 사만 얼마 해가지고서 뭐 세금까지 붙이니까 오만 원이 조금 안 되더라고요. 아무튼 저는 담배를 피지 않으니까 non-smoking room으로 해서 그거를 예약을 했어요.
와서는 몰랐는데 이게 앞집하고 너무 가까운데 이 호텔이. 이게 잘하면은 여기서 며칠을 머무를 건데 잘하면은 앞집 사람하고 얼굴을 마주치겠어요. 너무 가깝다. 마치 숙제라도 하듯이 짐을 풀어놓고 호텔 가장 위층에 있는 바에 가서 맥주를 한잔 했습니다. 오랜만에 동생과 함께 태국에 온 기념자리였죠. 새벽부터 출발해서 저녁이 다 돼서 도착한 그 여정의 피로가 맥주 한 잔에 녹는 것 같았습니다. 전에 왔을 때는 어?
이거 안 켜지네.
전에 왔을 때는 메뉴판도 잘 보고 그랬는데 메 어?
아니, 너무 어두워서 그럴 거예요. 너도 어렵고 기, 저기 짧아. 아니, 그 글씨가 너무 작아요.
그러니까 옛날에 바, 옛날에 그걸 우리가 읽었잖아. <laughs> 지금 못 읽는 거잖아. 안 보여서 노안들이 와서. <laughs> 아, 힘들게 주문했다. 들뜬 마음에 간단하게 맥주를 좀 마시고 친구를 기다렸습니다. 여행 멤버 중 한 명은 일이 있어서 오전에 한국에서 일을 마치고 저녁 비행기를 타고 출발해서 밤 열한 시 정도가 돼서 아속역 근처에 오기로 했어요. 우리 먼저 근처의 터미널 이십일 쇼핑몰에서 시간을 좀 보내다가 친구가 거의 도착했다는 말에 한인상가 안에 있는 삼겹살집에서 소주를 한잔 하기로 했습니다. 참 아쉬운 게 이 삼겹살집이 한국 식당 물가보다 좀 더 비쌌고 그리고 주변 테이블에는 너무 심할 정도로 떠드는 한국인들 때문에 참 불쾌한 술자리를 가졌어요. 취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이해를 하려고 했지만 정도가 참 너무 심하더라고요. 아무튼 음식 맛은 참 괜찮았었는데 나름 가격대가 좀 있어서 적극적으로 추천하기는 어렵습니다. 어? 야, 이거 쫙 찍어줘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어? 야, 노룩패스 하려고 그랬어? 밤 열두 시가 넘어서 호텔에 들어갔고 일 박을 하고 다음날 아침 식사를 하려고 밖으로 나왔어요. 아속역 근처에 일찍 문을 여는 식당이 많지 않아서 어제 아속역 근처를 걸어다니다가 찾은 식당에 찾아갔습니다. 식당 이름은 나나시푸드. 코리아타운 건너편에 아속역하고 코리아타운 사이쯤에 있는 곳이기 때문에 찾기는 그렇게 어렵지가 않을 거예요. 여기는 이십사 시간 운영하는 곳이기 때문에 당연히 아침 식사도 되고 테이블은 에어컨이 있는 실내하고 야외 이렇게 두 곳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근처에 이십사 시간 운영하는 식당이 많지 않아서 그런지 아침 여덟 시쯤에 가게 되면은 유흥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술이 취한 상태로 친구들하고 식사하는 모습들을 자주 볼 수가 있었어요. 가끔은 저희가 한국인인 걸 알아보고서 말을 거는 여성분들도 있었는데 너무 심하게 취해 보여서 급하게 자리를 좀 피했습니다. 이 식당에서는 아침 식사로 하기에 좋은 파카파오 무쌉이나 쌀국수도 꽤 맛이 좋았어요. 저로 쭉 가면은 터미널 이십일 아속역에서 걸어와서 가고 있는데, 어, 여기도 식당이고 여기도, 여기는 American breakfast대. 이거 여기 가려고 했었지? 어, 근데 아, 밖에만 하나 보구나. 로, 오케이.
여기 <laughs>
사랑해요.
팍, 파카파부사?
네,
아, 아, 나, 아, 난 이거. 나 파카파부사.
그게 뭐예요? 이게 seafood 이거는 뭐야?
어, 나 이거 파카파부사. 아, 포크 누들. 나도 그걸로 먹을까? 근데 얼마였는데? 되게 비싸네.
비싸?
아니, 나, 어, 비싼데, 나도 그냥 pork noodle을 먹어야 되겠다. 꾸이짜오, same, same, same. 어.
저는 땡모반.
아, 땡모반. 쓰리. 아, 어. 저녁에는 해산물에 맥주 한잔 하러 갔었는데 전체적으로 요리들도 참 괜찮았습니다. 다만 아속역 근처 매우 핫한 자리여서 여행자들이 많아서 그런지 가격이 다른 식당들보다는 조금 더 비싼 느낌입니다. 과할 정도는 아닌데 아주 조금 비싸요. 특히 저녁 시간에 여기서 식사를 하게 되면은 어디서들 찾았는지 짧은 연애를 즐기려고 하는 서양인들과 태국 여자들의 어색한 모습도 자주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아마도 이 태국인 여성들은 바로 옆에 있는 카페에서 만남을 갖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해요. 아무튼 이 식당은 꽤 준수한 곳이라고 생각해요. 음식 맛도 괜찮고 직원도 친절하고 특히 이십사 시간 운영된다는 게 참 좋죠. 하지만 방콕은 밤 열두 시간 넘어가면 주류 주문이 어려울 수가 있으니까 그 전에 이용하는 게 좋습니다.
At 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uh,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m rewind. And nineteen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 too sure, but one day I'll be yours again.